힘 빠진 다리 근육 키우기 최고의 운동 2가지. 걷기나 등산만으로 무릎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오히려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평생 무릎 통증 없이 건강하게 걷고 싶다면 걷기 전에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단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구독과 화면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무릎 건강 비밀이 바로 공개됩니다. 첫 번째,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세요. 허벅지에 힘을 주며 5초간 버티고 내립니다. 두 번째, 천장을 보고 누워 한쪽 다리를 곧게 편 채로 들어 올려 5초간 버티세요. 옆으로 누워서 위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도 좋습니다. 이 두 가지 운동을 매일 양쪽 다리 각각 100번씩 반복하면 무릎 주변 근육이 튼튼해져 평생 무릎을 지킬 수 있습니다. 하루 10분 근력 운동으로 무릎 건강을 지켜보세요.